모여든 애들 나 100만 원만 줘라. 돈 없게. 내가 달라면 내가 병신이.
네, 판결 늦는다고 꼭
아.
이정근이한테 달래야 되는 거 아니냐, 이정근이.
좋고 안 좋고는 아닙니다.
어?
아이, 정근이가 한테 깜빡이
판결을 늦는다고 좋고 안 좋고가 아니에요.
네, 맞아요.
더 탐사 구속영장도 유창훈이가 구속을 시켰는데 그때 되게 빨리 나왔습니다.
할 말 있냐? 아까 걔가 하나 찍더만은.
11시쯤 나왔어요.
네네, 맞아요. 늦게 나올 때가 또 구속될 때가 또 많았어요.
맞아요.
네.
야, 저 민원인 쉼터에 들어가 있는 개딸 개할배들은 뭐냐 저거? 야, 뭐 이렇게 허약체질들이 모여가지고 빵길이를 지지한다고 나왔냐? 다 나와!
자, 유창훈은 보고 있나?
다 끼나와 이 새끼들아! 야, 민원인 쉼터에 들어있는 야, 개할배!
국민의 명령이다.
야, 빨리 다 끼나와 이 새끼들아! 뭐는 허약체질들이야!
빨리 송영길을 구속하라.
아, 진짜 아주 이러다가, 아, 정말.
자, 1분 뒤. 네.
아니 근데 조희대 대법원장님 뭐 손을 좀 써야 돼요 이놈.
아, 진짜.
아이 진짜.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조희진님, 네, 조희대 대법원장님한테 전화 좀 하세요.
12시.
조희대 대법원장한테 조희진님이 좀 연락 좀 하세요.
지금 뭐 하고 있나?
아, 맥주 한잔 하시고 계시는 분도 있네. 네, 답답하시니까.
아, 나라사랑이 아직 안 주무셨네요.
조민자님, 심심님 다 뭐 주무실 수가 없어요.
아, 담배 냄새. 아.
주무실 수가 지금. 마요네즈님이 또 들어왔어. 코스몬, 김SH 뭐.
아니, 경찰서로 점점 더 오는 것 같아.
네, 지금 뭐 이 상황은 지금 이제 예를 들어서 저분들이 영장이 발부되면 난리가 나겠죠. 아, 기각이죠?
구속이 안 되려고 더 오는 건지, 되려고 더 오는 건지 알 수가 있나.
네? 아, 참.
아니 뭐 발부가 된 것 같다.
아니야. 조심스러워.
조심스러워요.
안 됐어. 안 나왔어.
아,
안 나왔어. 안 나왔어. 구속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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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속이다! 영장 발부!
여러분! 시사파이터 가족 여러분!
네!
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구속!
여론을 만들었습니다.
구속입니다! 여러분들의 장풍으로!
여러분이 여론을 만들었어요. 여론을!
여러분들의 장풍으로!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잔치국수 준비하세요!
구속입니다! 네, 축하합니다!
여러분!
시사파이터 가족
잔치국수!
구속이다 구속!
여러분들!
야, 구속이다!
네, 시사파이터 가족 여러분들
사장님 사장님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축하합니다!
마이크 한 번만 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와, 여러분들의 장풍으로 송영길을 구속시켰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박수, 박수 감사합니다. 짝짝짝짝. 네, 여러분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자, 해냈습니다, 여러분들. 자, 해냈습니다.
자, 고모님!
네, 우리 국민들이 해냈습니다.
클렌징을 더한 질레트렘스 딥 클렌징.
네, 샴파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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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샴페인. 와, 이제 나라가 돌아가고 있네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제서 나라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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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장님, 자, 축하드립니다. 자, 단장님 축하드립니다.
돈 봉투!
자, 드디어 우파 삼촌과 송영길이 저 안에서 만나게 되었군요. 네, 축하합니다. 여러분들. 아, 자, 돈봉투, 저도 돈봉투 하나만 주세요. <laughs> 자, 돈봉투 하나만 주세요. 돈봉투. <laughs> 자, 돈봉투 하나만 주세요. 자, 시사파이터 가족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자! 화이팅!
자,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와! 와! 축하합니다. 오, 돈 떨어졌다! 돈 떨어졌다! 돈 떨어졌어! 네, 잔치국수! 여러분들 잔치국수 드세요. 잔치국수. 자, 잔치국수 드십시오. 와! 자, 여러분들의 힘입니다. 국민들의 힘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잔치국수!
따봉! 샴페인 한번, 샴페인!
샴팡.
샴페인 퍼포먼스. 샴페인 퍼포먼스.
그냥 다 밟으세요. 자, 축하합니다, 여러분들. 자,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와! 샴페인입니다, 샴페인!
자, 오늘 좋은 꿈 꾸세요, 여러분들. 시사파이터 가족 여러분들 나가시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립니다. 아, 자, 돈봉투 하나만 주세요. <laughs>
가자! 오예!
이제 깜빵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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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곳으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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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깜빵에 가자. 아이고 이제 깜빵에 가야겠네.
아, 드디어 우파 삼촌하고 송영길이가 저 서울구치소에서 같이 만나게 됐네요. 아, 우리 이미도 축하드를 하시네요.
언니, 우리 여기서 다 떼거지로 화이팅 한번 해야지.
자, 시사파이터 가족 여러분들, 네, 고생들 하셨습니다.
단장님, 우리 떼거지로 화이팅 한번 해야지. 화이팅 한번 해야지.
깜빵에 가자. 가득강으로 하루도 드시고 영부인 흉내 내렸다. 어쩌나 해경궁 김씨 아이쿠 우리.
사무실마저도 없던 기업, 그게 바로 우리 솔티스의 시작이었습니다. 마케팅에 쓸 돈마저.
여러분 화이팅!
자, 마이크 한번 씁시다.
축제로구나, 축제로구나.
자, 단장님.
이쪽으로.
야, 개딸들 먹다 남은.
기환아, 김기환, 조금만 참아라. 그리고 아까 형이 넣어준 빵하고 두유 아침에 송영길이도 좀 줘라. 원수를 사랑하자.
원수를 사랑하자.
쟤는 밉지만 내일 아침에 만나면 핫팩도 좀 주고. 기환아, 조금만 참아라. 너는 나오고 한 명 더 들어간다.
더 들어갈 거야.
재명이 보낼 테니까 재명이도 만나서 인터뷰 따라. 김기환 화이팅!
화이팅!
영길아, 자백해라 이제.
자, 단장님 이쪽으로 갑시다.
아이고 기분 좋다.
자, 단장님 이쪽에 있으세요.
아, 여러분들 죄를 지면은 벌을 받습니다.
맞습니다.
죄를 지면은 벌을 받습니다. 여러분들 사필 규정 유창훈도 개과천선해라. 유창훈 판사 개과천선하라.
네, 오늘 밤늦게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 예정된 시간 12시 딱 맞춰서 우리 국민들의 여러분들이 오늘 댓글창에서 시사파이터에서 여론을 만들어줬어요. 여러분들이 만들어준 여론 때문에 유창훈 판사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대로 예, 여러분들이 써준 이 글귀 이것을 무시할 수 없었던 겁니다. 유창훈이 누굽니까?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유창훈은. 그런데 오늘 시사파이터에서 여러분들이 보여준 우리 민심에 결국엔 유창훈도 어쩔 수 없었다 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의 승리 여러분들이 만든 겁니다. 리님 감사합니다. 우리 끝까지 우리 리님, 네, 승리 릴레이 한번 가세요. 예, 승리의 릴레이 한번 갑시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네, 시사파이터 가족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힘으로 송영길을 구속시켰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꿈 꾸시고요.
네,
나가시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 오늘 여러분들에게 저희는 충분히 여러분들과 함께 큰 선물을 드릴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예, 정말 고맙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외롭지 않았습니다. 승리했습니다.
아, 개소리는 줬다 해라, 개소리는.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잔치국수 먹으러 가겠습니다.
야, 송춘환 이제 구속됐단다. 야, 지랄 떨지 말고 5년이고 45년에다가
감사합니다. 좋은 꿈 꾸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에는 19명인가 이제 12월달에 또 덤벼요. 야, 저희 다음에는 이재명이야, 이 새끼야.